자, 그 금본위제의 그 역사와 그 뭐 최종적으로는 금본위제가 없어졌는데 그 과정을 아마 좀 경제학적으로 조금 관심이 있던 분들이 아마 좀 재미있게 보실 거예요. 그 자급자족하던 시절에는 고기가 먹고 싶으면 고기를 생산하고 밥이 먹고 싶으면 밥을 생산하고 둘 다 먹고 싶으면 둘 다 생산해서 그냥 본인이 생산해서 본인이 먹었어요. 근데 이렇게 둘 다 생산하던 시절에서 바꾸는 개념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밥을 만드는 사람, 생산하는 사람은 밥만 생산하고 고기를 생산하는 사람은 고기만 생산해서 둘이 서로 바꾸는 거예요. 나는 쌀만 생산했는데 고기도 먹고 쌀도 먹게 되는 거죠. 나는 고기만 생산했는데 고기도 먹고 쌀도 먹게 되는 거죠. 그렇게 교환의 개념이 생겨나게 됩니다. 근데 그 필요가 다양해지고 생산물이 많아지면서 쌀과 고기만 있던 시절에는 그냥 이렇게 물물 교환으로 다 됐었는데, 옷도 필요하고 몽둥이도 필요하고 필요해졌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관계가 복잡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1차 방정식에서 이제 뭐 2차, 3차 방정식을 이제 풀어야 되다 보니 원시인의 머리로 그걸 어떻게 풀어요. 그래서 한 군데 모여서 하는 거예요. 일일이 1대1로 만나서 교환하는 건 불편해지니까 한 군데 모여서 교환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씩 여기서 얘 찾아갔다가 찾아갔다가 찾아갔다 멀잖아요. 여기 모여 있으면 여기 앉아서 여기서 다 돌아보고 교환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시장이 생겨난 이유예요. 한 장소에 만나서 교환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수요와 공급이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을 테고요. 내가 늘 옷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늘 고기가 먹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요 숫자는 이 사람들이 느끼는 어떤 필요에 대해서 이 숫자는 시장에 공급되는 이 숫자는 늘 맞춰질 수는 없어요. 어떤 때는 사슴이 많아서 사슴을 많이 가져오기도 해요. 사람들이 먹고 싶어하는 양보다 훨씬 많은 사슴을 가져와서 시장에 내놓기도 해요. 그러면 이 시장에 왔으니까 전부 다 한 마리씩 먹던 거를 두 마리씩 먹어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내가 먹고 싶을 때 먹는 거니까요. 필요와 공급이 항상 이렇게 일치하지는 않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늘 필요한 것, 그 다음에 늘 필요하면서도 오래 둘 수 있는 것이 어떤 특별한 역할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이걸로 바꿔놓는 거죠. 누구도 받아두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은, 쌀은 누구도 이건 일단 받아놓으면 내가 소비해도 언젠가는 다 소비하니까 받아두는데 손해가 염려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도 일단 받아두는데 마다하지 않는 이런 쌀 같은 것들이 특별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게 화폐라는 거예요. 팔 때도 살 때도 이것과 하면 됐어요. 그러니까 편해졌단 말이에요. 굳이 내가 지금 쌀이 필요하지 않아도 일단 내가 만든 옷을 쌀로 바꿔두면 이 쌀을 가지고 언제든 고기랑 바꿀 수도 있고 몽둥이랑 바꿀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쌀로 일단 받아두면 돼요. 이게 화폐예요. 근데 곡식은 이 비싼 것을 사기에 너무 불편했어요. 또 비싼 걸 살려다 보니까 이거 너무 무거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소금은 그 우화에도 나오지만 녹아서 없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화폐로서 기능은 했었는데 약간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금속을 보니 이건 망가지지가 않아요. 뭐 100년씩 둬도 망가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 녹여가지고 쪼개기도 하고 그 다음 원하는 크기로 크게 붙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하는 모양을 새겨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속으로 점점 화폐는 통일화되어 가고 그 가운데서도 예쁘기까지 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니까 예쁘기까지 해가지고 절대적 선호를 갖게 되는 금속이 생겼어요. 그게 금과 은이에요. 이런 절대적 선호가 생기다 보니 이것은 곧 신뢰를 얘기하는 거고요. 가장 큰 신뢰, 무한한 신뢰를 의미하는 거고요. 이 신뢰야말로 화폐를 구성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무게와 순도를 속이는 사람이 근데 생겨나죠. 이 한 덩이가 사실은 900g밖에 안 나가는데 아 이거 1kg니까 이거 받아둬, 나 그리고 쌀 10가마 줘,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받아두는 입장에서 아 이거 염려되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무게를 재고 순도를 또 확인을 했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 속에 요 겉에만 금으로 다 감싸고 속에는 철로다가 놓고서는 속이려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이 순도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불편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 어떤 일정 양을 떼어내고 순도를 보증하는 도장을 찍어낸 거예요. 어떤 기관에서. 이게 정부가 되었든 어떤 신용이 높은 어떤 개인이 되었든 순도를 보증하면서 어떤 일정한 크기, 무게를 떼어내서 거기다가 도장을 찍어 놓으면 사람들은 이 도장 찍힌 금화는 아 무게도 뭐 2g이면 2g, 3g이면 3g 일정하고 아 이 도장을 찍은 이후에 여기다가 어떤 다른 금속물을 투입을 하는 거는 당시 기술로는 불가능하니까 이 도장만 찍혀 있으면 아 이거는 금이 순도 99%의 금이 맞아 라고 믿게 되는 거죠. 그 신뢰가 화폐를 구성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 그랬죠. 그 신뢰로 인해서 교환되기에 용이했고 누구도 마다하지 않았고 화폐로서 아주 잘 기능을 한 거예요. 편리하기까지 한 거죠. 이전의 금덩이에 비해서. 이 절대적 신뢰와 편리함은 화폐의 본질입니다. 뭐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찍힌 영국의 금화라든가 청나라의 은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도장을 다 찍었죠. 이게 화폐의 본질입니다. 예, 동전이 생겨난 거죠. 근데 이제 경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 금은도 불편해졌어요. 어떤 건물을 빌딩을 하나 산다고 해봐요. 근데 뭐 금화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금 이 괴짝으로다가 뭐 세 개, 네 개를 가지고 와야 된다 그러면 이거 운반하는데 힘들고 운반하다가 어디 도둑 맞을까 봐도 힘들고. 근데 거래라는 거 본질은 신뢰라 그랬죠. 신뢰인데 이 신뢰만 보증해주면 되는데 이걸 굳이 들고 가서 전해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폐가 생겨나요. 금은을 지불하겠다는 약속 증서만으로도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어떤 개인이 빌딩을 사는데 금괴짝 3개를 주겠다라는 약속 증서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굳이 금괴짝 3개를 갖고 갖다 주지 않아도 이건 어딘가 보관해 두고, 자, 이거의 소유권은 너한테 있어라고 하나 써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약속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약속을 구두로 한 약속은 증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증서로 하나 써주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이런 약속을 했다라는 사실을. 거기다가 이 증서도 뭐 누군가 뭐 임의로다 쓸 수 있는 거니까 거기다 도장을 찍고 어떤 뭐 신뢰할 수 있는 기관으로부터의 어떤 인지까지 받아두고서는 쾅쾅 찍어 놓으면은 아, 이 약속은 틀림없이 했던 약속이야 라는 게 보증이 되는 거고, 그래서 증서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걸로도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신용 있는 사람의 약속이 더 잘 유통이 될 테고요. 자, 요 증서를 가지고 내가 금괴짝 3개에 해당하는 증서가 있어요. 이 증서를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 줄 수 있겠죠. 지금의 우리가 약속어음이 유통이 되는 것처럼 뭐 몇십 년 전 얘기지만 20, 30년 전에 유통이 되던 게 약속어음이지만 요새는 약속어음 거의 유통이 안 되죠. 근데 30년 전만 해도 약속어음으로 큰 돈은 유통이 됐었어요. 자, 이 내가 금괴짝 3개를 뭐 재벌 정주영 회장으로부터 받을 게 있는데 그 약속 증서를 너한테 줄 테니 금괴 3짝을 네가 받아내. 대신 너가 갖고 있는 건물을 나에게 줘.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이 약속 증서만으로 거래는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면은, 자, 이게 어떤 화폐로서 유통이 된다라는 사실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렇게 지폐가 생겨난 거예요. 그런 신용을 담보하는 방법으로 금과 은을 맡아주고 증서를 발행하는 역할을 은행이 맡게 되었어요. 그게 은행이 발행한 이런 약속 증서, 금을 맡아두었다는 어떤 증서, 요런 증서가 화폐로, 지폐로 발전하게 됩니다. 사실상 금과 은이 없이 거래를 하지만 금, 은의 신뢰를 대체했던 것은 아니에요. 금, 은을 뒀다라는 전제하에 요게 유통이 됐던 거니까. 자, 이제 어떤 그 화폐가 그렇게 발전한 과정과 어떤 경제적 환경이 변한 과정을 잠깐 또 되짚어 보면은 중상주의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금은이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하는 것도 이상할 것이 없었다 보니 어떻게든 금은을 많이 모으면 부자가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수출을 장려하고 수입을 방해하는 정책을 펼친 겁니다. 그래서 금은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방해하고 금은이 들어오는 것을 장려하면은 우리나라에 금은이 많이 쌓이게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는 부자가 될 것이라는 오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중농주의자들이 생겨났어요. physiocrat이라고 하는데 이 의사들이 어떤 과학적으로 어떤 그 현상을 이렇게 파악하기 시작한 거예요. 경제의 원리에 대해 논리적으로 접근한 거예요. 과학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중농주의의 영향을 받은 그 아담 스미스라는 뭐 인류사의 거물이 국부론이라는 책을 씁니다. 10년에 걸쳐서 국부론을 쓰는데 어떤 인간, 그 다음에 어떤 집단, 그 다음에 정치에 기반한 경제 원론을 제시를 합니다. 이 사람이. 이게 워낙에 대히트를 해가지고 경제정책의 이론적 근거가 된 거예요. 이전에 금은을 많이 쌓아두면 부자가 된다라는 개념에서 이제 깨어난 거예요. 조금 사람들이 깨어난 거예요. 원숭이 시절에서 이제 인간답게 파악을 한 거예요. 금은이 부자가 아니라 우리가 생산해내는, 필요에 의해서 생산해내는 모든 물산들이 전부 어떤 부의 근거다. 그걸 만들어내는 것은 노동이고 노동이 모든 부의 원천이다라는 얘기를 아담 스미스가 해요. 예, 이게 이제 어떤 논리적으로 탁탁 들어맞으니까 이 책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경제 정책의 어떤 이론적 근거가 되면서 이후 19세기에는 모든 나라가 어떤 상업을 장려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유시장, 자유무역이 발전하게 되고 이 자유무역, 어떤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큰 시장이 유리한데 이것이 곧 팽창주의로 연결이 되면서 유럽의 패권주의로 이어지게, 정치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19세기 되면은 유럽이 지구를 전부를 다 먹어요. 그럼 확장되는 와중에 1차 세계대전이 터집니다. 어떤 기득권이 있겠죠. 영국과 프랑스가 아프리카를 다 쪼개 먹는데 새로 발전한 나라, 새로 힘을 갖게 된, 새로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새로 발전해 나가는 선진국화 되어가는 독일이라는 나라는 그 뭐 19세기에 이제 통일에 돼서 독일이라는 나라가 이제 생겨난 건데, 이제 새로 생겨나서 먹으려다 보니 먹을 게 없어요. 영국과 프랑스가 다 가져가서 지가 먹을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뺏어야죠. 뺏는 게 뭐예요? 싸우는 거죠. 그래서 생겨난 게 1차 대전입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싸우게 돼 있어요. 생존을 위해서, 번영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너무나 당연스럽게 1차 대전이 발생합니다. 1차 세계대전을 치르는 가운데 어떤 그 영국과 프랑스 입장에서는 생존의 위협이 발생했는데 그 생존의 위협 앞에서 부채 부담은 차후 문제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영국에 지원을 하고 영국이 프랑스를 지원을 하고 그렇게 돈을 빌려서 살아남았어요. 근데 갚을 길은 막막하단 말이에요. 이제 전쟁이 끝났는데 패전국 독일의 과도한 배상금을 추징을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그 돈을 받아가지고 영국한테 갖고 영국은 그 돈을 받아서 미국한테 갚으려고 그랬는데 독일이라고 무슨 돈이 있겠어요. 완전히 쫄딱 망했는데 독일도 갚을 길은 없었단 말이에요. 승전국에 대한 원망만 쌓이니 강한 결집력이 생기고 또 다른 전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히틀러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2차 대전으로 이어지죠. 1차 대전과 2차 대전의 사이에 심각한 경제 불황이 오는데 그 경제 불황의 원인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여러 가지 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결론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식의 면이 있다는 거죠. 미국과 유럽 간의 과한 무역 불균형이 생겼어요. 유럽은 이제 쫄딱 폭삭 망했고 미국은 그대로 생산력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어떤 유럽의 재건을 위해서 미국으로부터 물자를 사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계속 미국으로부터 수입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이 당시의 최종 결제 수단은 금이었으니까 금이 급속히 미국으로 유출이 되는 거죠. 금본위제 하에서 금은의 유출은 화폐량 감소로 이어지는 거고요. 이 화폐라는 거가 영국이 어떤 화폐를 발행해서 어떤 서민들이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팔고 생활을 했다라는 그 근거는 어디까지나 은행에 금이 있다라는 전제 하에 그런 활동을 했던 거잖아요. 근데 금이 미국으로 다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화폐량이 감소될 수밖에 없겠죠. 그 금은에 비례해서 화폐를 발행했던 거니까. 화폐가 감소하고 경제가 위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각국의 오판에 의해서 중상주의적 정책을 이때 막 펼치기 시작을 해요. 돈 갚아야 되기 때문에 금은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은을 확보하기 위해서 옛날 중상주의처럼 수입을 방해하고 수출을 장려하는 정책을 펼치게 돼요. 그러다 보니 이제 화폐 가치를 정부 차원에서 일부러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있어요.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면은 수출이 장려되니까 수입은 방해되고요. 서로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수출이 되지는 않고 세계 경기는 급속히 위축되게 됩니다. 영국은 이제 전쟁에 돌입하면서 금태환을 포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 경제위기 31년도부터 금태환을 포기를 합니다. 도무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화폐량이 이제 극도로 감소되면서 이제 경제가 위축되고 이러는 것도 더 이상 못 견디겠는 거예요. 뭐 실업률로 이어지고 막 이러니까. 예, 하여튼 힘들었어요. 유럽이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자, 2차 세계대전은 1차 대전의 연장전이고요. 이 경제적 어려움이 경제 전쟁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진짜 전쟁으로 이어졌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1차 대전 후에 경제적 어려움을 반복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의도에서 브레튼우즈라는 곳에 모여서 브레튼우즈의 어떤 호텔에 각 나라의 어떤 경제 정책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자, 우리가 3차 세계대전을 치르지 않으려면 우리가 1차 대전 후에 그런 경제적 실패를 반복하지 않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국가 간의 협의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한 달간에 걸쳐서 회의를 해가지고 결론을 내요. 결론은 뭐냐? 각국은 환율을 건드리지 않는다. 자유무역을 한다. 왜? 세계 경제가 위축이 되면 더 힘들어지는 걸 겪었기 때문에 자유무역을 하기 위해서 각국 정부는 환율을 건드리지 않는다. 수입을 방해하고 수출을 장려하기 위해서 자국의 화폐 가치를 하락시키는 행위, 환율 조작을 하지 않는다라는 약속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각국의 중앙은행이 어떤 경제적인 어떤 역할을 하는 것처럼 세계도 경제 정책 운영을 위한 은행을 두자, IMF라든가 IBRD라는 어떤 은행을 두기로 하고, 그 다음에 거래는 우리가 직접 국제 간의 거래도 금, 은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너무 불편을 하니 미국 달러화를 국제 화폐로 쓰자라는 거에 합의를 해요. 왜 미국 달러화냐? 미국이 그때 제일 셌으니까.
그런데 미국 아무리 그래도 그러면 미국은 뭐 완벽한 특권을 가지게 되는 건데 다른 나라 사람들이 동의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약속을 합니다. 안심해라. 달러를 가져오면 금으로 반드시 바꿔주겠다 라고 약속을 해요. 사실상 이 종이돈 달러를 쓰는 게 사실 모두에게 편리하기까지 하니 뭐 이렇게 된 이상 어차피 뭐 미국이 이때 이 미국이 전 세계 생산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거고 어차피 미국한테 물건을 사와야 되는 거고 그러니 뭐 조금 꺼림칙하지만 전부 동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커진 경제에 금, 은은 이미 화폐 기능을 상실을 했어요. 너무 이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대전이 끝나고 60년대에 접어들어서 이제 세상은 엄청나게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60년대에는 이미 금을 금본위제로 하기에는 경제 규모가 너무 커졌어요. 미국 정부는 지출할 것도 많았고요. 베트남 전쟁도 있고요. 달러는 과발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고정된 환율이었기에 35달러만 가져오면 금 1온스를 준다라는 고정된 환율이었기에 다른 나라들은 불만일 수밖에 없었고요. 왜? 그전에는 35달러를 가져오면 금 1온스랑 바꿔줬고 이거는 사슴 한 마리랑 바꿔 먹을 수 있었던 건데, 35달러로 금 1온스가 의문이야. 35달러로 이거 사슴 의문이야. 이 불일치가 생겨나게 된 거예요. 몇몇 나라들이 그래서 금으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당시 대통령 닉슨이 못 바꿔주겠다라고 선언을 해요. 그게 닉슨 쇼크예요. 세계는 당황했지만 곧 정상을 되찾게 됩니다. 그래서 금의 화폐로서의 역할은 사실상 끝이 나게 된 거예요. 어? 금으로 안 바꿔준다 그랬는데도 아무 일이 안 발생한 거예요. 오히려 미국 경제는 그때 좋아졌거든요. 금으로 안 바꿔준다고 했는데도 아무 탈이 없더라. 자, 금, 은이 화폐가 아니었구나를 이제 안 거예요, 사람들은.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화폐의 본질을 이해를 못 해가지고요. 금은 가치 보존의 수단으로서 인정받기도 합니다.